맛있는 볶음밥 간편하고 맛있는 애슐리 볶음밥 12인분 세트. 이것은 진정한 간편식의 정점입니다. 케이준, 통새우, 갈릭 스테이크 등 다양한 맛이 담긴 2.76kg의 풍성한 양은 바쁜 일상 속에서 빠르고 맛있게 한 끼 해결할 수 있는 완벽한 솔루션입니다. 전자레인지에서 간편하게 조리 가능하며 냉동 보관으로 신선함을 유지합니다. 소비기한도 넉넉하여 오래 두고 즐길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무엇보다 통새우와 고소한 볶음밥의 조화는 입맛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. 요즘같이 미세먼지가 많은 날이나 요리가 귀찮은 날에 이 제품만 있으면 걱정 없습니다. 자취생이나 바쁜 직장인에게 딱 맞는 선택지입니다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곰곰 햄야채 볶음밥. 이 제품은 정말 혁신적입니다. 300g의 적당한 양이 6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맛있는 한 끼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냉동 보관으로 신선함을 유지하며 전자레인지로 쉽게 조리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다양한 영양소가 가득 담긴 햄과 신선한 채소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풍성한 식감을 선사합니다. HACCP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이니 가족 모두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. 간편함과 맛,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곰곰 햄야채 볶음밥으로 간편하고 맛있는 식사를 경험해보세요. 한우물 김치볶음밥은 냉동식품으로 바쁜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을 완벽하게 반영한 제품입니다. 280g의 파우치에 담긴 이 김치볶음밥은 총 8개로 구성되어 있어 가족 모두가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전자레인지와 후라이팬 모두 사용 가능하여 조리법이 간편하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소비기한이 2025년까지 이어지는 만큼 장기 보관에도 걱정이 없습니다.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깊은 맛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모두에게 사랑받는 맛을 제공합니다. 특히 계란 후라이와 함께 곁들이면 더욱 풍부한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한우물 김치볶음밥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.